안녕하세요. 소나나의 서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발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흐름 속에서도 변치 않는 고민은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다보면 형형색색의 사람과 부대끼면서 피로를 느끼는데요. 만날 때마다 남의 험담하기 바쁜 사람, 힘든 감정을 털어놓으면 뻔한 말로 지적하는 사람은 어딜 가나 꼭 있습니다. 그게 나 자신일 때도 있고요. 조심해야지 하면서도 말실수를 하고서 자책할 때도 많죠. 왜 우리는 같은 실수와 갈등을 반복하는 걸까요? 상처받지 않는 관계의 비밀. 오늘 읽어드릴 이 책에서 나오는 상황별 처방전은 우리가 겪고 있는 난관을 헤쳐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실제로 행하지 않는다면 그 지식은 쓰레기나 다름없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내용을 꾸준히 실행하다 보면 상대도 결국 태도를 바꾸게 될 겁니다. 이로써 이어갈 관계인지 스쳐갈 인연인지도 분별할 수 있죠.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편안한 인간관계 속에서 행복을 찾으시길 바라며 같이 읽어보시죠. 관계의 물꼬를 트는 상호 존중의 언어. 사회생활의 대부분은 직장 동료나 친구와의 관계가 차지한다. 생계를 위해 매일 출근해야 하는 직장에서 어려움이 발생한다면 그야말로 하루하루가 곤욕스러울 것이다. 그중 직장 내 관계에서 오는 불편함은 주로 세대 간 사고 차이 혹은 동료와의 성격 차이로 발생한다. 대상은 다르나 그 원인은 매한 가지다. 대부분 말에서 비롯된다. 관계에서 화를 만드는 불씨는 결국 언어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상사가 뜬금없이 말을 놓으면 당신 기분은 어떠한가? 누군가는 친해서 좋다고 말할 수 있겠으나 대부분은 언짢아한다. 주영은 회사에서 불쑥 말을 놓는 부장님 때문에 껄끄럽다. 저보고 제 나이가 당신 자식벌이라며 언제부턴가 말을 놓으시더라고요. 양해를 구하지도 않았어요. 그랬다면 전 싫다고 말했을 거예요. 여기는 직장이잖아요. 제가 무슨 친자식인가요? 주영이 다니는 회사의 부장님은 자신보다 나이가 한참 어리다는 이유로 상대에게 허락을 구하지 않은 채 일방적인 관계를 맺는 실수를 범했다. 부장이 주영에게 말을 놓기 시작하면서 그의 말투와 행동은 점차 선을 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주영은 날로 스트레스가 늘어갔다. 상대방에 대한 존대는 사회관계에서 심리적 적정 거리를 유지하는 수단이자 예의다. 사회에서 나이나 직위로 상대방에게 반말하는 그릇된 관행은 더는 대물림하지 않아야 한다.
부장이 주영에게 말을 놓기 시작하면서 그의 말투와 행동은 점차 선을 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주영은 날로 스트레스가 늘어갔다. 인간관계에서 사용하는 언어의 형태는 실제 관계 구도에 큰 파급력을 미친다. 초면이라 존대할 때는 서로에게 존중과 조심성이 있으나 친분이 생겼다고 반말을 트게 되면 상대를 대하는 태도가 깃털처럼 가벼워지게 된다. 언어로 인한 갈등은 비단 수직적 상하관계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다. 동료 간에도 말실수로 인해 갈등이 생기기도 한다. 아무리 가까워도 지켜야 할 선이 있기 마련이거늘 정도를 넘어가면 어느새 상대에게 자기 생각을 강요하는 사람도 있다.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정립된 가치관이 옳다고 믿기에 상대에게 자기 주장과 생각을 슬며시 혹은 맹렬하게 밀어붙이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서로에게 존재해야 하는 상호 존중감을 파괴한다. 강현은 친한 동료와의 관계로 일상이 고달프다. 동료가 늘 강현의 의사나 취향을 무시하고 결국에는 자기의 뜻대로 몰아붙이는 독불장군 같기 때문이다. 하필 또 옆자리라 매일 얼굴을 대해야 하는 현실에 출근조차 꺼려진다. 처음에는 안 그랬어요. 서로 존중해주고 배려했어요. 그러다 나이도 같고 입사 동기니까 친해져서 어느 순간부터 말도 편히 놓기로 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흐를수록 주관이 너무 강해서 자기 주장을 제게 강요하는 거예요. 동료인지 상사인지 헷갈릴 정도예요. 부서도 같고 자리도 옆자리고 짜증나요. 그 동료 때문에 이직까지 고민하고 있어요. 안타까운 건 어디를 가나 이런 사람은 꼭 하나씩 존재한다는 사실이다. 그럴 때마다 당신은 괴로움에 몸서리치거나 문제를 회피할 것인가? 해결 안 되는 관계를 끊을 수는 있지만 피한다고 나아지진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존중하는 언어로 관계를 얻는다. 사회에서 상사든 동료든 친구든 모든 관계에는 상호 존중감이 깃들어야 한다. 말 그대로 서로 상대를 존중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것이 무너지면 관계에 갈등이 일어나는 건 불보듯 뻔하다. 겨우 대여섯 살 되는 어린아이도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면 떼를 쓰고 화를 낸다. 그러니 상대에게 존중받길 원한다면 당신부터 상대를 존중해야 한다. 너무 당연한 얘기라고 생각하는가? 그렇게 느낀다면 오늘부터 자신의 언행을 꼼꼼히 돌아보기를 바란다. 이를 실천하는 것은 생각보다 꽤 어렵다. 평소 이를 실천하는 사람은 내 말에 격하게 공감할 것이다. 지금부터는 그저 존중받기만 원하고 상대에 대한 존중은 생각해보지 못했던 이들을 위해 구체적인 상호 존중 대화법을 알려주겠다. 첫째, 그랬구나. 공감의 언어 사용하기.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감이다. 그러나 한국인, 특히 그 중에서도 남성들이 제일 실행하기 어려워하는 것이 바로 공감이다. 공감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가장 빠른 기술이다. 낯간지럽고 익숙하지 않다며 손쉬운 지름길을 놔두고 험한 길을 자처할 이유는 없다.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면 눈 한번 질끈 감고 공감을 실천해서 몸에 익히는 게 슬기롭다. 둘째, 그러나, 하지만, 그런데 같은 상반 접속사 지양하기. 의사소통 시 중요 포인트는 그러나라는 말을 자제하는 것이다. 그런데, 하지만, 그러나 같은 상반되는 의미의 접속 부사는 거부감을 일으킨다. 하루 이틀에 될 게 아니므로 말할 때 의식적으로 쓰지 않도록 습관화하자. 셋째, 진정성을 보여주는 경청의 태도. 상대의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거나 눈을 보며 경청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상대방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된다. 경청의 태도는 매우 중요하다. 특히 힘든 이야기를 털어놓을 때 손을 잡아주거나 어깨를 토닥이고 혹은 이성이라면 집중해서 듣고 있다는 식으로 경청하는 태도를 보여라. 초점 없는 눈으로 성의 없이 힘들었겠네 라고 흘리는 말보다는 100배의 효과가 있다. 다시 앞의 상황으로 돌아가 보자. 김 부장처럼 자식벌이라며 반말하는 상사에게 대처하자면 그렇군요. 부장님 자녀분이 저랑 나이가 비슷하군요. 그래서 제가 편안하게 느껴지실 수 있겠어요. 감사한데요. 저는 회사에선 부장님이 그냥 예전처럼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미소로 정중히 요청한다면 보통은 쉽게 말을 놓지 못하게 된다. 나는 나대로, 상대는 상대방대로 나다움을 잃지 않는 동시에 개인의 상대성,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해 주어야 건강한 관계가 성립된다. 모두가 날 존중해 주기란 어렵겠지만 분명한 건 나부터 상대를 존중하면 결국 상대도 태도를 바꾼다는 것이다. 이로써 이어갈 관계인지 스치는 인연인지도 분별할 수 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모든 건 당신 태도에 달려있다. 감정의 찌꺼기로 주변을 오염시키는 뒷담화. 같은 곳에 있다는 이유로 본의 아니게 타인에 대한 사견이나 비난을 듣다 보면 어쩐지 기분이 개운치 않다. 동조를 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그들의 대화를 제지하지도 않았기에 왠지 공범이 된 기분이다. 게다가 나중에 내가 없으면 내 얘기도 나올 수 있겠구나 싶어 씁쓸함까지 더해진다. 이처럼 처음엔 반갑게 만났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기운 빠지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과의 만남은 어떻게 이어가야 할까?
뒷담화와 개인적 의견은 엄연히 다르다는 사람들. 혜진은 최근 결혼했다. 그녀는 신혼여행도 주말에 짧게 다녀와 출근할 정도로 자신의 소임을 다하는 성실한 직장 여성이다. 하루는 휴게실에서 커피를 내리던 후배 직원 둘이 수군대는 소리가 혜진의 귓가를 울렸다. 근데 혜진 대리 완전 독하지 않냐? 일생에 한 번뿐인 신혼여행을 1박 2일이라니. 그것도 토요일에 결혼했으니까 주말 낀 거잖아. 요새 누가 저래? 아주 열혈사원 나셨어. 그럼 뭐하냐? 출산하면 어차피 출산휴가 낼 거고 애 키우다가 결국 그만두게 될 텐데. 내 주변 보면 다 그러더라. 결혼식에서 한없이 축하 멘트를 날리던 후배 두 명이 남몰래 자신의 인생의 판을 짜고 치는 소리를 듣고 있자니 불쾌했다. 이후에도 지속된 직장 내 뒷담화로 우울증까지 온 그녀는 상담실 문을 두드렸다. 또 한 번은 과장님이 다른 분께 제 이야기를 하시는 걸 지나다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용기 내서 왜 내 얘기를 하시냐고 물었더니 너무 당당하게 그냥 혜진 대리 업무에 대한 내 개인적인 피드백을 말한 거야. 내가 무슨 욕이라도 했어? 라며 오히려 큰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사석에서 하는 다른 사람의 업무 평가는 엄연히 뒷담화 아닌가요? 업무 평가는 남이 아닌 평가 대상자나 혹은 보고해야 할 상사에게만 말해야 할 사항이다. 이를 단순히 피드백이라고 둘러대는 건 변명치고는 다소 졸렬하다. 이처럼 피드백을 가장한 직장 내 뒷담화 내지 은따 문제는 법적 소송으로 이어질 정도로 심각하다. 실제로 뒷담화를 녹음하거나 단톡방 내에서 실수로 벌어진 대화 내역을 캡처해 증거로 삼은 소송이 늘고 있다. 2019년 7월 16일부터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입법 및 시행되고 있지만 직장 내 뒷담화는 업무평가로 교묘히 둔갑해 죄를 입증하기 까다롭다. 고용노동부 통계자료에 의하면 2021년 직장 내 괴롭힘 신고 사례 총 17,342건 중 뒷담화는 2,000건으로 폭언과 부당인사 조치 다음으로 높다. 그만큼 많은 현대인은 뒷담화로 정신적 고통을 받고 있다. 카타르시스를 안겨주지만 유해한 행동 습관. 뒷담화가 생활 습관으로 자리 잡아 자신이 한 말이 남에 대한 험담인지 그저 남을 과도하게 걱정하는 오지랖인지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속된 말로 지능적으로 돌려까는 사람도 있다. 어떤 경우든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다. 그런데 이런 뒷담화는 왜 하는 것일까? 인간은 사회생활 속에서 유대감을 쌓는다. 일터나 모임에서 자신의 은밀하고 솔직한 감정을 털어놓거나 원하는 정보를 공유하면 그 결속력은 더욱 견고해진다.
하지만 결속력이 때로는 화근이 되기도 한다. 유대감이 너무 끈끈한 나머지 자신의 의견에 상대방이 동조하기를 은근히 바라는 분위기가 생성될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모임에서 동료에게 부장님이 이렇게 결정하신 건 너무 주관적이지 않아? 라고 억울함을 호소하며 위로받을 수는 있다. 하지만 자리에 없는 사람에 대해 사실보다 감정을 앞세워 말하고 심지어 강제적으로 자신의 의견에 동의하라는 식의 대화는 결속력을 위한 본질을 퇴색시킨다. 상습적 뒷담화는 몸에 밴 유해한 행동 습관이다. 평소 뒷담화를 일삼는 사람은 타인을 두고 마치 판사라도 된 듯 상대방을 판단하거나 비방하며 묘한 카타르시스를 경험한다. 물론 잠깐이나마 이로 인해 스트레스가 해소되기도 한다. 또한 뒷담화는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하나의 본능이다. 문제는 이 본능을 조절하지 못하는 데 있다. 넘어선 안 되는 선을 넘은 사람들은 도마 위에 한 사람을 올린 후 마음껏 난도질한 뒤 더 이상 물어뜯을 곳이 없다면 다른 대상을 물색한다. 아무리 뒷담화로 스트레스가 풀리거나 그것이 인간의 자기 방어 본능이라고 할지라도 조절하지 못하는 반복된 뒷담화는 한낱 무용한 말습관에 불과하다. 복수, 시기, 질투로 상대의 뒤통수를 치는 뒷담화와 고자질. 뒷담화의 심리적 동기는 주로 사적인 감정에서 시작된다. 상대에 대한 질투, 미움, 복수심, 부러움 등 여러 부정적 감정이 그 동기다. 어떤 이가 나에게 한 행동에 대해 분노하여 앙갚음하고 싶지만 대놓고 말할 용기가 나지 않거나 상대와 대등한 관계가 아닐 경우 혹은 옹졸해지고 싶지 않아 넘어갔으나 남은 감정이 풀리지 않았을 때 상대의 뒤에서 그를 욕하며 소심한 복수 아닌 복수를 감행한다. 집단 사회에서 부러움의 대상, 소위 그 분야에서 잘나가는 일잘러는 언제나 삼삼오오 모인 자리에서 인기 있는 안주거리다. 동료들은 그들의 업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단지 운이 좋아서 실제 업무보다 처세술이 좋아서 인정받는다는 식으로 헐뜯기 시작한다. 이는 상대를 깔아뭉개고 넉다운시켜야 비로소 평화를 찾는 모난 사람의 행태다. 이게 끝이 아니다. 험담에 동조한 무리 중에서 자책감을 느낀 누군가는 욕한 상대를 찾아가 칭찬하며 방어 기제를 보이기도 하고 심지어 뒷담화를 다 듣고 고자질하는 회색 분자도 출몰한다.
뒷담화와 고자질 둘 다 자신의 부정적 감정으로 악랄하게 상대방의 후면을 공격하는 비겁하고 성숙하지 못한 인간의 온상이다. 과연 미성숙한 인성을 지닌 사람과 두터운 관계를 유지하고픈 사람이 있을까? 뒷담화는 감정의 찌꺼기를 입으로 배설하는 행위다. 그 행위는 세 사람을 죽인다. 뒷담화하는 자신, 당하는 대상, 그리고 그걸 듣고 있는 사람이다. 또한 뒤에서 남을 험담하는 이는 결국 고독한 존재로 전락하고 그가 함부로 뱉은 모든 말은 부메랑처럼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다. 상대방 앞에서 당당하게 할 수 없는 말은 뒤에서도 하지 않는 것이 서로를 위해 옳다. 억지스런 소통으로 일상을 소비하는 SNS 단체톡. 지금부터 핸드폰을 손에 쥐고 따라해보자. 먼저 카카오톡을 실행한다. 그리고 단톡방과 오픈 단톡방이 몇 개인지 세어본다. 10개 미만인가? 요새 제 아무리 극 I형이라 할지라도 대한민국 국민 중 10개 미만의 단톡방을 가진 사람은 상대적으로 드물다. 현재 당신의 사적인 단톡방 및 오픈 단톡방은 총 몇 개인가? 우리는 언제부터 SNS로 사회생활을 영위하기 시작했을까? 단톡방으로 안부를 묻고 업무까지 하는 현실. 김미정 님이 나갔습니다. 한창 대화를 나누던 미정 씨가 단톡방을 나가버리자 그녀와 실랑이를 벌이던 주연의 마음이 편치 않다. 정모 장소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날카로운 대화가 오갔기 때문이다. 상대의 목소리와 표정을 알 수 없으니 문자만으로 상대방의 반응을 자의로 해석하게 되는 것이 단톡방의 커다란 구멍이다. 아무리 그래도 방까지 나가야 했을까? 나는 지방에 사는 분도 많으니까 그냥 가장 중간 지점을 제안한 건데 이렇게 나가버리면 사람이 무안하잖아. 가만히 있자니 신경이 쓰였으나 전화해보라는 친구의 권유에 그녀는 난색을 지으며 망설였다. 그간 쭉 단톡방에서만 소통하던 사람과 막상 음성통화를 하자니 그녀에게는 거대한 도전으로 와닿았다. 처음 통화하는 건데 이미 삐쳐있는 사람에게 뭐라고 말해야 해? 이 정도로 기분이 상했을 줄 몰랐네. 나 참, 어떡하지? SNS 이용자 대부분이 사용하는 단톡방은 어느새 의사소통 수단 1순위로 당당히 자리매김해 있다. 심지어 가족, 친척과도 단톡방으로 소식을 나누는 실정이다. 이제 단톡방은 단순한 소식통을 넘어 취미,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 정보를 주고받거나 친분을 다지는 소통의 창구가 되었다. 사람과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는 늘 그렇듯 뜻하지 않은 갈등이 생기기 마련이다. 이 갈등은 실제 대화를 나누는 자리보다 SNS에서 증폭한다. 온라인상이라 상대의 감정을 읽을 수 없다 보니 오해의 소지가 큰 것이다.
이처럼 SNS 단톡방에서의 대화는 아주 사소한 오해부터 법적 분쟁까지 번져 편의성이 큰 만큼 부작용도 상당하다. 하지만 오해를 풀기 위해 만나서 이야기하자니 왠지 부담스럽고 겸연쩍기 그지없다. 그렇다면 현대인은 왜 문자로 소통하는 것을 선호할까? 단톡방으로 업무를 해결하는 여러 근로자는 프로젝트나 업무 관련한 모든 자료와 정보가 단톡방에 남아서 단순히 구두로 회의할 때보다 업무 처리를 할 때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한다. 또 누군가 살피지 못한 자료를 쉽게 전달할 수 있고 다수가 동시에 자료를 공유하니 업무가 훨씬 효율적이고 간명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이 이들의 주장이다. 특히 시간 관리에 철저한 사람들은 SNS를 훨씬 선호한다. 통화를 하면 안부부터 시작해서 이런저런 샛길로 빠지기도 하는데 SNS로 소통하면 대화의 목적에 부합하는 내용만 신속히 오가서 시간 절약이 되기 때문이다. 또 바쁜 생활에 쫓기는 사람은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자신이 전달하고픈 내용을 밤 늦은 시간에도 남겨놓을 수 있어 좋다고 한다. 공통으로 전해야 하는 전달사항을 한 번에 알릴 수 있는 편리함 때문이라도 단체 대화방을 애용하게 된다. 게다가 내향형인 사람은 상대방의 얼굴을 마주하면 차마 하지 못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문자 대화가 더 편하다고 말한다. SNS를 사용하면 이와 같은 다양한 장점이 있다. 하지만 모든 일에 양면성이 존재하듯 이점만 있는 것은 아니다. 전화 공포증, 콜포비아를 유발한 텍스트 소통. 채팅과 메시지에 익숙한 MZ세대가 콜포비아로 고통받고 있으며 이는 점차 확산 중이다. 영어로 전화를 뜻하는 콜과 공포증을 뜻하는 phobia의 합성어인 콜포비아는 전화 통화를 기피하고 두려워하는 현상을 일컫는다. 한 취업 포털 사이트 조사에서 성인 남녀의 절반 이상이 콜포비아를 겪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다. SNS 미디어 환경에서 성장한 이들은 콜포비아로 사회생활마저 원만히 하기 어렵다. 심지어 이를 극복하기 위해 스피치 학원에 등록하는 사람도 적지 않다고 한다. 이외에도 문자로 소통하는 사람 중 쏟아지는 메시지로 인해 피로를 호소하는 이들이 많다. 어느 때고 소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오히려 치명적인 단점이 되는 순간이다. 단톡방에 일단 발을 들여놓은 뒤 잠시 화장실이라도 다녀올라 치면 이미 읽지 못한 메시지 개수는 수십 개를 훌쩍 넘긴다. 한참을 스크롤해 어떤 대화들이 오고 갔나 살펴보는 동안 또 수십 개의 메시지가 쌓인다. 메시지 포화 상태가 되는 것이다.
마치 듣는 사람 하나 없는 커다란 회의 탁자에서 서로가 앞다퉈 자신만의 이야기를 떠들며 앉아있는 형국이다. 이 얼마나 끔찍하게 피곤한 환경인가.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런 단톡방이 한두 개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각종 단톡방 옆에 떠있는 시뻘건 색의 읽지 않은 메시지 개수는 심리적으로 우리의 숨통을 조여온다. 인간관계의 오해를 가중시키는 온라인 소통수단. 개인적으로 소유한 단톡방이 평균 10여 개인 시점에서 우리의 인간관계는 단톡방 개수만큼 실제로 넓고 깊을까? 인간관계에서 진정 필요한 건 넓이가 아닌 깊이다. 상대가 어떤 때 미소 짓는지, 요즘 생활이 바쁜지 여유로운지, 몸은 안녕하고 마음은 편안한지, 혹시 어떤 고민이 있진 않은지, 그 사람을 알아가는 앎의 깊이다. 문어발 걸치듯 많은 일을 표면적으로 넓고 얕게 하는 것보단 나와 마음 맞는 몇몇을 깊이 알아가는 것이 삶에 더 유익하다. 아니야, 나 괜찮아. 활자로 찍힌 이 한 문장으로 상대가 정말 괜찮다는 건지, 괜찮다고는 했지만 실은 말하지 못할 고민이 있는 건지 알 수 없을 때가 있다. 이럴 때 관계에서 틈이 생기느냐 마느냐가 결정된다. 인간관계를 잘 맺고 싶다면 편리하고 효율적인 단톡방을 이용해야 할 때와 상대에게 전화하거나 만나야 할 타이밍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 당신이 상당히 오랜 기간 상대와 문자를 주고받았다 할지라도 한두 번의 진솔한 통화나 대면보다 상대를 더 잘 이해하기는 어렵다. 목소리에서 전해지는 미세한 떨림이나 몇 초간의 정적, 만나서 느껴지는 상대방의 고유한 분위기, 공감할 때 절로 터지는 탄성, 서로의 시선을 맞추며 나누는 진심 어린 대화가 관계를 더욱 각별하게 다져주기 때문이다. 단톡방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버린 것이 바쁜 삶 속에서 사람을 만나 할애하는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함이었는지 혹은 귀차니즘 때문이었는지 나 자신에게 솔직하게 묻고 답해보아야 할 것이다. 인간의 편의를 위해 마련된 도구의 사용법과 참된 인간관계를 맺는 법을 혼동하지 않았으면 한다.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편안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또 들러주시길 기다리겠습니다.